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칠일 목요일 KTN 뉴스입니다. 양당 간의 긴 협상 끝에 구천억 달러 경기 부양법안에 대한 합의가 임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양당 협상인들은 법안의 최종 내용에 대해 협상을 아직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용성 기자입니다.
경기부양법안 협상이 종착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양당은 최종 합의안을 도출하기 위해서 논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큰 틀에서는 합의에 가까운 것으로 전해졌으나 오후 여섯 시 기준 세부 내용에 대한 합의를 진행 중입니다. 현재 논의되고 있는 법안은 구천억 달러 규모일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육백 달러의 경기부양지원금, 삼백 달러 연방실업수당, 임금보장 프로그램 피피피 등의 소상공인 지원, 임대료 및 음식 지원, 백신 보급비용 지원 등의 내용이 포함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협상의 가장 큰 걸림돌로 평가되던 기업 면책특권과 직접적인 주정부 지원은 포함되지 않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백악관 또한 합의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백악관 대변인은 트럼프 대통령이 크리스마스 연휴 전에 주민들에게 지원을 전달하는 것을 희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양당은 정부 예산안을 경기부양법안과 함께 통과시킬 계획이었으나 협상이 길어지면서 단기적인 정부 예산안을 우선 통과시켜 법안을 마무리할 시간을 확보하는 것을 고려 중입니다. 금요일까지 정부 예산안을 통과시키지 못할 경우 토요일부터 연방정부가 셧다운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조지아주 연방 상원의원 결선 투표와 관련해 조기 투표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이 가운데 민주당 한인 지지자들이 오는 이십이일 행사를 예고했습니다. 제이슨 박 변호사와 아시안 아메리칸 액션 펀드 미셸 강 한인 유권자 디렉터 등 민주당 한인 지지자들은 십육일 기자회견을 열고 연방 상원의원 결선 투표에서 민주당 후보들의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제이슨 박 변호사는 이번 선거에 공화당 후보에 대한 입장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현지 어, 정권을 지지하는 어, 두 공- 어, 공화당 상원의원 후보자를 볼 때 어, 저희에게는 전혀 이익이 되지 않고 그들의 이익만 챙기는 그런 분들인 것 같아서.
이날 기자회견에는 샘 박 의원도 참석해 이번 선거에서 민주당 후보에 대한 지지 의사를 나타냈습니다.
Um, I'm, I'm incredibly honored and excited to uh, endorse and support Jon Ossoff and Reverend Warnock uh, to represent us uh, as Georgians and as a Korean American community here in Georgia in the U S Senate. It's so important that we elect them. Not only does the Korean American community have an opportunity with the power of our vote uh, to send two good men of character to the U S Senate, uh, we have the opportunity to change the course of this country.
미셸 강 한인 유권자 디렉터는 오는 이십이일 저녁 일곱 시 존 오소프 후보와 줌 미팅을 개최할 것이라고 전하며 한인들의 많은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당일 줌 미팅에는 존 오소프 후보와 그레고리 믹스 연방 하원의원 외교위원장, 그리고 톰 스와지 뉴욕 제삼 지구 연방 하원의원과 앤디 김 뉴저지 제삼 지구 연방 하원의원도 참석할 예정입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 조지아 연방 상원의원 결선 투표를 앞두고 공화당의 데이비 퍼듀 의원이 오는 이십 일 애틀란타 한인회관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를 주관한 한미우호협회 박성근 회장은 이번 정견 발표 행사는 우리 한인사회가 미국의 중요한 일부라는 인식을 불어넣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행사에 대해 후원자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계속해서 정치계 소식입니다. 조지아주 유일의 한인 의원인 샘 박 의원이 조지아주 하원의원 귀넷 카운티 대표단 의장에 선출됐습니다. 박 의원은 오늘 기자와의 전화통화에서 어제인 십육 일 저녁 회의에서 의장에 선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조지아주 하원의원 귀넷 카운티 대표단은 공화당과 민주당 주 하원의원 총 열여덟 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어제 회의에는 열 명이 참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연방식약청 에프디에이 자문위원회는 모더나의 코로나십구 백신 긴급 사용 승인을 권고했습니다. 보도에 김용성 기자입니다.
연방식약청 에프디에이의 백신 관련 자문위원회가 모더나의 코로나십구 백신을 승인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자문위원회는 찬성 이십 표, 반대 영 표, 기권 한 표로 권고를 결정했습니다. 에프디에이는 이르면 십팔 일에 긴급 사용 승인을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모더나 측은 자사 백신의 유효성이 구십사 점 일 퍼센트라고 밝혔던 바 있습니다. 백신의 초기 분량은 한정적인 만큼 화이자의 백신과 마찬가지로 고위험군에게 우선적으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승인 이후 보건당국은 신속하게 미국 전역에 백신을 보급할 예정이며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의 사용 권고를 받은 후에 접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백신이 사용 가능해지면 미국 내 백신 접종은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모더나의 백신은 화이자의 백신과는 다르게 냉장 보관도 가능해 운송과 보관이 더욱 쉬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보건 전문가들은 대다수의 미국인에게 백신을 접종할 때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는 만큼 계속해서 코로나십구 안전지침을 따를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을 김용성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십칠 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천칠백오십삼만 이천삼백이십 명, 누적 사망자는 삼십일만 육천팔백오십일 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이십사만 팔천육백팔십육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삼천오백삼십팔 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일리노이, 뉴욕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뉴욕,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뉴저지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주 보건당국의 오후 두 시 오십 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사십구만 사천백칠십삼 명, 누적 사망자는 구천삼백오십팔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오천팔백구십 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오십육 명 증가했습니다. 항원검사 양성 판정자는 칠만 사천이백이십삼 명, 신규 이천백칠십사 명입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사만 사천이백오십오 명, 누적 사망자는 칠백십사 명입니다. 십육 일에서 십칠 일 사이에 신규 확진 환자는 오백육십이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다섯 명 늘었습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사만 사천이백이 명, 누적 사망자는 오백삼십삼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오백삼십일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두 명 늘었습니다. 캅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삼만 천오백육십오 명, 누적 사망자는 오백이십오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사백십육 명, 신규 사망자는 두 명 늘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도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이 나타나자 검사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떤 증상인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자가격리 중에 있으며 업무는 원격으로 지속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의 확진 판정으로 인해 유럽 지도자들에게도 비상이 걸렸으며 마크롱 대통령과 접촉했던 지도자들은 자가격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알래스카의 병원에서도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받은 의료 종사자가 접종 후 알레르기 반응을 보여 긴급 치료를 받았습니다. 해당 중년 여성은 이전에 알레르기로 인한 과민증을 경험한 적은 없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당 여성은 증세가 심각해졌던 순간이었지만 상태가 완화되어 오늘 중으로 퇴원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른 남성 의료 종사자도 현기증 등 부작용을 보였지만 치료 한 시간 후에 퇴원할 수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영국에서도 접종 후 알레르기 반응을 보인 접종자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진 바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백신 알레르기 경험이 있는 사람은 접종 후 삼십 분간 경과를 관찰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강행한 멕시코와의 국경장벽 건설 중단을 추진 중이라고 워싱턴 포스트가 밝혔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의 십육 일 보도에 따르면 군 지휘관은 지난주 바이든 당선인 인수위원회와 만나 국경장벽 건설 중단에 대해 논의했으며 중단 방법과 관련 법적 문제에 대해 의견을 나눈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멕시코 접경지역 장벽 건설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 국경장벽이 불법 이민자를 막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고 대신 실질적으로 미국을 더 안전하게 하는 국경정책에 예산을 사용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다만 추진 중인 건설은 완료할지 아니면 모든 건설을 중단할지에 대해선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이 임기가 끝나도 미국 정치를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타스 통신에 따르면 푸틴 대통령은 십칠 일 화상으로 진행한 연례 연말 기자회견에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 선거인단이 아니라 투표수로 따지면 인구의 약 오십 퍼센트가 그에게 투표했다며 자신이 이해하는 한 트럼프 대통령은 자기 나라의 정치활동을 그만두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푸틴 대통령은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에 대해서는 국내와 국외 정책 모두에서 경험을 갖춘 인물이라고 말하며 앞으로 양국 관계 내 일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백신 접종이 시작되면서 코로나십구 감염에 대한 불안감이 해소되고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조지아 겨울철 독감과 코로나십구가 동시에 유행하는 트윈데믹 현상이 현실화될 수 있다는 우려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한인들 중에서도 코로나 확진 환자가 발생했다는 소식이 심심치 않게 들리고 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개인 위생과 함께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긴장의 끈을 계속 놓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십칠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